New Auto Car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은 대한민국을 중심으로 전 세계의 최신 자동차 소식을 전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도심형 해치백의 대표 모델인 이천이십육 기아 피칸토를 소개합니다. 기아 피칸토는 오랜 시간 동안 컴팩트한 크기와 뛰어난 연비, 쉬운 주행 성능으로 많은 사랑을 받아온 모델이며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에서는 디자인과 기술적인 부분이 더욱 향상되었습니다. 도심 주행에 최적화된 차량을 찾는 분들에게 특히 잘 어울리는 모델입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피칸토는 다양한 엔진 옵션을 제공하여 운전자의 선택폭을 넓혀줍니다. 기본형으로는 일 점 영 리터 삼 기통 가솔린 엔진이 탑재되어 있으며 약 예순여덟 마력에서 예순아홉 마력 정도의 출력을 발휘합니다. 이 엔진은 도심 주행에 충분한 성능을 제공하면서도 뛰어난 연비를 자랑합니다. 보다 여유 있는 주행을 원하는 운전자를 위해 일 점 이 리터 사 기통 가솔린 엔진도 제공되며 최대 약 여든네 마력의 출력을 내면서도 효율성을 유지합니다. 두 엔진 모두 전륜구동 방식이며 오 단 수동 변속기 또는 부드러운 주행이 가능한 사 단 자동 변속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가벼운 차체와 효율적인 powertrain 덕분에 정체가 잦은 도심 환경에서도 부담없는 주행이 가능합니다. 연비는 기아 피칸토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일상적인 출퇴근이나 장보기 같은 일상 주행에서 연료 소비를 최소화해 유지비 부담을 줄여줍니다. 약 삼십오 리터의 연료 탱크 용량을 갖추고 있어 한 번 주유로도 충분한 주행거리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점은 경제성을 중시하는 운전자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외관 디자인은 한층 더 세련되고 현대적인 감각으로 진화했습니다. 기아의 상징적인 tiger nose 그릴이 전면부를 강조하며 날렵한 엘이디 헤드램프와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엘이디 주간 주행 등은 시인성을 높여 안전성을 강화하는 동시에 스타일을 더합니다. 후면부 역시 새롭게 디자인된 테일램프와 범퍼를 통해 전체적으로 균형 잡힌 모습을 보여줍니다. 십사 인치 또는 십오 인치 알로이 휠이 적용되어 작은 차체에도 당당한 분위기를 연출하며 다양한 외장 컬러 옵션을 통해 개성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실내 공간은 컴팩트한 차급임에도 불구하고 실용성과 편의성을 모두 만족시킵니다.
중앙에는 팔 인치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으며 블루투스 연결은 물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해 스마트폰 연동이 매우 편리합니다. 직관적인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steering wheel audio control을 통해 운전 중에도 안전하게 기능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실내 마감 소재는 동급 대비 우수한 품질을 제공하며 일부 트림에서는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으로 개방감을 더합니다. 최대 다섯 명이 탑승할 수 있는 좌석 구성은 도심 이동에 충분한 공간을 제공하며 트렁크 공간 역시 일상적인 짐을 싣기에 적합합니다. 안전 사양도 충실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듀얼 에어백과 아우스 시스템, 이소픽스 유아용 시트 고정장치가 기본으로 적용되어 탑승자의 안전을 고려했습니다. 전동식 파워 스티어링과 작은 회전 반경 덕분에 좁은 골목이나 주차 공간에서도 손쉽게 조작할 수 있으며 안정적인 서스펜션 세팅으로 노면의 충격을 잘 흡수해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차체 크기는 전장 약 삼천오백구십오 밀리미터, 전폭 약 천오백구십오 밀리미터, 전고 약 천사백구십 밀리미터로 도심 주행에 최적화된 비율을 갖추고 있습니다. 약 백오십이 밀리미터의 지상고는 과속 방지턱이나 도시의 다양한 장애물을 무리 없이 넘을 수 있게 해주며 약 이천삼백팔십오 밀리미터의 휠베이스는 안정성과 민첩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피칸토는 실용적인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 최신 편의 사양을 하나로 담아낸 도심형 해치백입니다. 경제적인 유지비와 쉬운 운전 감각 덕분에 첫 차를 고민하는 분들이나 세컨드카를 찾는 분들께도 훌륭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에서 전해드린 이천이십육 기아 피칸토 소개였습니다. 이런 최신 자동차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New Auto Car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을 통해 앞으로도 더 많은 신차 소식과 자